강 따라 흐르던 물길이 뚝이 터져서 방출되기 시작하면 걷잡을 수 없게 됩니다. 격렬한 격랑이 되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터져나오는 방출의 힘입니다. 반갑습니다. 세트한자 606강입니다. 오늘은 놓을 방자와 관련된 5개 한자를 세트한자로 해석해 보겠습니다. 먼저 중심자로 사용될 놓을 방자입니다. 놓을 방자는 놓다는 뜻이 있죠. 내쫓다는 뜻도 있고 추방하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놓다라는 것은 잡고 있던 상태에서 밖으로 빠져나가는 것입니다. 이 놓을 방자는 모방자와 따라갈 지자로 구성되었습니다. 그 중에 모방자는 방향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사방이라 해석되기도 하죠. 또 따라갈 지자는 따라가다는 뜻이 있습니다. 그래서 놓을 방자는 방향을 따라가는 모양이 놓는 것이라 표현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각자 사방으로 뿔뿔이 흩어지는 모양이 놓을 방자입니다. 어느 한 군데에 있던 것들이 놓게 되면 사방으로 퍼져나가게 됩니다. 뿔뿔이 흩어지는 것이죠. 이런 모양을 표현하는 글자가 놓을 방자입니다. 놓을 방자는 방향을 따라가는 모양이 놓는 것이라 표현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각자 사방으로 뿔뿔이 흩어지는 모양을 놓을 방자로 설명하고 있습니다. 사용단을 보면 추방이 있죠. 추방은 쫓아내다는 뜻도 있고 몰아내다는 뜻도 있습니다. 또 개방이나 방학이라 할 때도 놓을 방자가 사용되고 있습니다. 이런 놓을 방자에 또 하나의 구수를 추가할 때마다 또 다른 한자를 만날 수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세트 한자입니다. 놓을 방자가 사용된 첫 번째 관련자는 비슷할 방자입니다. 비슷할 방자는 비슷하다는 뜻도 있고 본뜬다는 뜻도 있습니다. 비슷하다는 것은 똑같진 않지만 일치하는 점이 많은 것이죠. 이 비슷할 방자는 사람인변의 놓을 방자로 구성되었습니다. 그 중에 사람인변은 사람을 의미하는 것이고 놓을 방자는 놓다는 뜻도 있고 추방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비슷할 방자는 사람을 놓으면 비슷하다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갇힌 사람들이 밖으로 나가게 되면 하는 행동이 비슷하다는 것이죠. 아이들이 학교 안에만 있다가 밖으로 나가게 됩니다. 하교를 해서 교문 밖으로 나가게 되면 엄마를 만나기 위해서 열심히 달려갑니다. 그런 행동들은 거의 모든 학생들에서 비슷하게 나타나는 것이죠. 괴수들이 탈옥을 하게 되면 금방 잡히게 됩니다. 왜냐하면 그들이 밖에 나가서 하는 행동이 비슷하기 때문에 형사들이 금방 잡아올 수 있는 것이죠. 비슷할 방자는 사람을 놓으면 비슷하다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갇힌 사람들이 밖으로 나가게 되면 하는 행동이 비슷하다는 것이죠. 사용 단어로서는 역의 방차라는 말이 있습니다. 역의 방차는 이미 있는 사실로 미뤄보아서 다른 나머지도 이와 같을 것이라고 추정하는 말입니다. 또 모방이나 방사를 할 때도 비슷할 방자가 사용되고 있습니다. 두 번째 관련자는 거만할 오자입니다. 거만할 오자는 거만하다는 뜻이 있죠. 거만하다는 것은 잘난 체하며 남을 업신여기는 태도를 말하는 것이죠. 이 거만할 오자는 사람인변의 토자와 놓을방자로 구성되었습니다. 그 중에 사람인변은 사람을 의미하는 것이고 토자는 흙을 의미하고 땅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놓을방자는 놓다는 뜻도 있고 추방하는 것을 말하고 있지요. 그래서 거만할 오자는 추방된 사람이 땅에 오면 거만하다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타지를 떠돌다가 고향에 돌아오면 그 사람들의 행동은 대개 거만하다는 것이죠. 이렇게 옹기종기 모여서 동네 사람들이 살고 있습니다. 때때로 잔치도 하고 같이 일도 하면서 오손도손 살고 있죠. 그런데 어느 날 고향을 떠났던 사람이 돌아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사람은 타지에서 엄청난 출세를 한 것처럼 거만하게 행동하는 게 대부분입니다. 제가 어렸을 때에도 일찌감치 어렸을 때부터 타지에 가서 돈 벌러 온 그런 친구들이 있었습니다. 그런 친구들이 한 번씩 고향에 돌아오면 엄청난 출세한 것처럼 멋진 옷을 빼어 입고 거만하게 행동하는 경우를 많이 봤지요. 거만할 오자는 추방된 사람이 땅에 오게 되면 거만하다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타지를 떠돌다가 고향에 돌아오게 되면 대개 거만하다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물론 겸손한 사람도 있죠. 그렇지만 많은 경우에 거만하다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사용 단어로서는 오상고절이라는 말씀입니다. 오상고절은 서릿발이 심한 추위에도 굴하지 않고 홀로 꼿꼿하다는 뜻으로서 충신이나 국화를 이루는 말입니다. 또 오만하다든가 옥이라고 할 때도 거만한 오자가 사용되고 있습니다. 놓을방자가 사용된 세 번째 관련자는 펼부자입니다. 펼부자는 펴다는 뜻도 있고 흩어지다는 뜻도 있습니다. 펴다는 것은 접힌 것이 벌려지는 것이죠. 이 펼부자는 클보자와 놓을방자로 구성되었습니다. 그 중에 클보자는 크다는 뜻이 있고 놓을방자는 놓다는 뜻도 있고 추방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펼부자는 크게 놓는 것이 펴는 것이라 표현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많은 사람들을 한꺼번에 추방하면 널리 흩어진다는 것이죠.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수용소에 갇혀 있습니다. 이 사람들을 한꺼번에 추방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뿔뿔이 온 세상으로 흩어지게 됩니다. 다시 찾기 어려운 것이죠. 다시 이 사람들을 모으기가 참으로 어렵습니다. 펼부자는 크게 놓는 게 편한 것이라 표현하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을 한꺼번에 추방하게 되면 널리 흩어진다는 것이죠. 그것을 표현하는 글자가 펼부자입니다. 사용 단어로서는 고수부지가 있죠. 고수부지는 높은 물 아래 펼쳐진 땅이란 뜻으로서 큰 물이 날 때만 물에 잠기는 하천의 언저리 터를 말하고 있습니다. 또 부연이라고 할 때나 부설이라 할 때도 펼부자가 사용되어 있습니다. 네 번째 관련자는 격할 격자입니다. 격할 격자는 격하다는 뜻도 있고 부딪히다는 뜻도 있습니다. 격하다는 것은 갑작스럽게 성을 내거나 흥분하는 것을 말하는 것이죠. 이 격할 격자는 물수변에 흰백자와 노을방자로 구성되었습니다. 그 중에 물수변은 흐르는 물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흰백자는 희다는 뜻도 있지만 종종 말하다는 뜻도 있습니다. 이번에도 말하다는 뜻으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노을방자는 놓다는 뜻도 있고 추방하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격할 격자는 흐르는 물을 놓으며 하는 말이 격하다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물길에 뚝이 터져서 쏟아질 때 나오는 소리가 격하다는 것이죠. 여기서 격하다라는 것은 강둑이 터져서 옆으로 쏟아지는 것을 말합니다. 강둑이 터져서 물이 쏟아져 나올 때 그 소리가 격하다는 것이죠. 이렇게 무슨 사고가 있어서 강둑이 터지게 되면 그 물들이 엄청나게 쏟아져 나오는 것이죠. 이때 물의 흐름 소리가 격하다는 것입니다. 뭐에 세게 부딪히듯이 격한 소리가 난다라는 것이죠.
격할격자는 흐르는 물을 놓으며 하는 말이 격하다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물길에 뚝이 터져서 쏟아질 때 나오는 소리인 것이지요. 사용 단어로서는 감격이라는 말이 있죠. 감격은 깊이 느끼거나 강한 인상을 받아서 뭉클한 감정이 솟구쳐 일어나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또 격랑이라고 할 때나 격노라고 할 때도 격할격자가 사용되고 있습니다. 놓을방자가 사용된 다섯 번째 관련자는 격문격자입니다. 격문격자는 격문을 의미하고 편지를 의미하기도 합니다. 격문이라는 것은 어떤 일을 여러 사람에게 알리려 부추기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 격문격자는 나무목자와 흰백자와 노을방자로 구성되었습니다. 그 중에 나무목자는 나무를 의미하는데 지금처럼 붓으로 사용되게 되면 공동체를 의미하기도 합니다. 흰백자는 희다는 뜻도 있지만 말하다는 뜻도 있죠. 노을방자는 놓다는 뜻도 있고 추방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격문격자는 공동체에 놓고 말하는 글이 격문이라 표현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격문이라는 것은 공동체 안에 누구라도 보고 격분하도록 공개하는 글이 격문이라는 것이죠. 마치 어떤 사람을 추방해서 밖에서 날뛰도록 공개하는 글이 격문이라는 것입니다. 요즘 공개할 수 있는 글은 이런 현수막 같은 것이죠. 그런데 옛날에는 이런 동학농민 혁명군 격문 같은 이런 글들이 있었습니다. 벽에 붙인다든가 사람들 눈에 잘 띄는 곳에 붙여서 사람들이 그 글을 보고 격분하도록 하는 것이죠. 격문격자는 공동체에 놓고 말하는 글이 격문이라 표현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어떤 사람을 추방하게 되면 그 사람이 밖에 나가서 날뛰는 것처럼 그렇게 공개하는 글이 격문이라는 것입니다. 사용 단어를 보면 약시투격이라는 말씀입니다. 약시투격은 격문을 화살에 묶어서 쏘아 보내는 모양입니다. 또 비격이라 할 때나 노격이라 할 때도 격문격자가 사용되고 있습니다. 오늘은 세트한자 606강으로서 노을방자와 관련된 5개 한자를 세트한자로 해석해봤습니다. 오늘 배운 것을 다시 한번 요약하겠습니다. 오늘도 평안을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